이번 정류장은 운서역 반도 유보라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영종 유승 한내들 스카이스테이입니다.
어우씨, 머리 봐라. 어우씨, 머리 봐, 이런. 머리가 장난이 아니네. 머리 장난이 아니야.
이번 정류장은 영종 유승 한내들 스카이스테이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운서 에스케이뷰 스카이시티 후문입니다.
치킨을 시키려고 했는데, 분명히 치킨 시켰더만 무슨 이유가 모르겠는데 취소가 됐어. 그래서 햄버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번 정류장은 운서 에스케이뷰 스카이시티 후문입니다.
버거킹을 주문했어.
다음 정류장은 영종고등학교입니다.
가끔씩 햄버거를 먹을 때가 있는데 간만에 버거, 버거킹을 한번 먹어보려고 버거킹을 주문했어. 버거킹. 몇 시였더라? 궁금해.
가끔씩 먹어요, 햄버거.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치킨 먹으려고 했었는데 치킨이 굽네 치킨을 저번에 먹었는데 맛있어. 그래서 굽네 치킨 먹으려고. 응. 킹, 버거킹. 아, 퇴근하고 집에 가고 있는데
이번 정류장은 영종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넙디입니다. This stop is 영종 High School.
넙디. 우리는 운서 중구 넙디를 넙디에 가고 있어. 버스를
이번 정류장은 넙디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운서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넙디.
스탑. 도착.
우와! 안녕. 에이. 아, 오늘 하루가 긴 하루였어. 아, 여- 새벽 일곱 시에 출근해가지고, 어, 지금 끝난, 이십 시 끝났어. 아, 내일은 더 피- 빡세고, 다음날은 더 빡세. 아, 음. 우일이가, 우일이는 유명한 사람이 우일이고, 아, 빡센 하루였어. 빡센 하루가 지나갔어. 그래도 시간은 잘 갔어. 하루는 그래도 좀 시간은 잘 가더만. 응. 아, 그냥 지쳐가지고 마, 말이 말도 안 나오네. 말도 안 나와. 아, 하, 지친 하루, 지친 하루, 힘들게 살아왔지. 그 찾을 수가 없었어. 지난 어린 시절에 나의 과거를 이제는 잊고 싶어. 지친 하루하루. 아, 아, 괜히 햄버거를 괜히 시켰나? 버거킹을 시켰.
스픽 S E Q K 낭낭 펀치링 우일이는 이씨. 생긴 게 우일이랑 똑같냐 이씨. 우일이가 잘생겼지. 이무일이 핸섬 가이지. <laughs> 나 진짜 장동혁 닮았다는 건 뭐야? 내가 씨, 그 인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 누구야, 국힘 대표 그 인간 닮았다고 하는 게 뭐야? 에휴.